안녕하세요.
지금 덜 잤어.
덜 자서 그래?
응.
음. 빨리 나와.
아니야.
Come on.
오가비 모여라. 야야야야야. 어, 그런 거예요. 왜 아빠 왜 딸기 잘 안 봐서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돼? 왜 그래 표정? 어, 이상한 거 배웠어 어디서? 이상한 거 배웠어 어디서? 누가 그렇게 했어?
아빠!
왜?
땅부터 노가다.
맞지. 앙 한번 말하겠어. 앙.
땅 넣는 거.
어디 갈 거지 지금?
엄마 해줄라.
엄마를 사이에 두고 우리 서로 쟁취하는.
댕기가 뭐야?
이준이 거 하는 거.
이준이 거 하는 거. 아빠가 쟁취할게.
내가 쟁취할 거야.
왜? 아빠랑 엄마랑 결혼했잖아.
내가 쟁취할 거야.
니네 결혼 안 했잖아 엄마랑.
이준이는 엄마 뱃속에서 태어났잖아, 그치?
그건 뭔 상관인데.
그것은 혈연이야.
이준이랑 니랑 일촌 아니야?
일촌이지.
나랑 영촌이잖아.
맞아. 니랑
그래 왜 그래?
영나 영탕 영탕.
이제 남이랑 그래, 남. <laughs> 원래 남은 영촌이다.
엄마, 내가 가를 거야.
어?
내가
내가 가졌어. 내가 이미 가졌어 이준아.
내 거야.
이미 동사무소에 내가 혼인신고해서 내가 가졌어 이미.
내 거야.
이게 될 수 없어. 법적, 법적으로 내 거야.
얼마나 우리 구도 웃기게 나온지 아나.
왜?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내가 초라해지잖아. 빨간 예쁜 입술로 어서 나를.
튀어! 튀어!
몰랐어?
응.
됐어. 아빠 계산할게. 어, 이거 저기 있지?
어. 음.
너 연권 할 거야?
어, 이건 이건 될 거야.
어, 그리고 오늘 친구들이 선생님 말을 잘 들어주면 여기 산도 있고요. 여기 초코하임 있고 마이쮸까지 위생모는 머리에 맞게 이렇게 쏙 써주시면 되고 잠바 입듯이 쏙, 쏙, 짜잔!
우와.
요렇게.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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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오. 우와.
아빠가 만든 이 당근 있는데 맛있는데?
유준아 맛있어? 아, 그래? 이야. 들어갈게. 이따 봐. 대전 갔다가 저는 여섯 시 연습이 있어서 먼저 서울역에 내렸습니다. 이준이랑 그 대장은 가고 연습 끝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한번 버스를 도전해 보려고요. 열 시니까 자리가 있지 않을까요? 오늘은 거의 한 시간 십 분 만에 도착했고 이준이 안 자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야, 안 자고 있어. Good morning. 이준아, 신기한 빵 먹으러 가자. 누가 내 로또 종이 여기 떨어뜨려 놨어. 이거 오천 원 당첨된 거. 보문산 베이커리. 아니, 보문산 베, 베이커리가 아니라 보문산 메아리지.
근데 마이쮸도 쫄깃쫄깃한데 왜 마이쮸는 먹으면서 수제비는 안 먹어?
난 싫어해.
너 비누 세수했어?
아니야.
그래.
나 다 이거
가자. 엄마 보고 마중하라 해. 우리 가는 거.
안녕히 가세요.
아니.
내가 들고 시작. 안녕.
가 오세요. 오늘은 지금 부모 참여 수업이 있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이준이 체육하는 거 보러 갑니다. 음. 대전에
아이고, 아이고.
우와.
여기 집인데 같이 가봐.
둘.
우리 같이 여기 집 가자. 누가 말게 먹자. 네, 맛있어요? 다 먹겠습니다.
네 얼굴, 네 몸 보여?
안 보여.
몇 번데?
신발 신는데.
옷 사고 와가지고 지금 감자튀김과 카레. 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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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다. Thank you thank you. 장디 샹디 카레 카레야. 일어나요 아기.
아니 아니야. 그래서 자꾸 자꾸 그래서 맘상해.
그 노래 갑자기 왜 불러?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 단 설탕. 유준이가 달콤한 거 얘기해봐, 아빠처럼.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 단 사과잼.
아이고만 다 껐대.
아니, 아빠가 말한 거 말고.
둘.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 단 귤. 이렇게 해야지 그러면은.
말만 할 거야. 아빠 누가 알렉스 먹은 거 여기 버리고 갔네.
빨리 와. 안녕. 잘 있어. 오, 김이 왔습니다. 저번에 어릴 때 같이 소리했던 누나 기억하시나요? 누나가 김을 왔는데 더 블랙 김입니다. 이거 많이 시키세요. 더 블랙 김. 누나 이거 뭐야?
내가 언니 위해서 준비해왔어.
우와, 이거 준이가 만든 거야?
아니,
버스 보러 갈 거예요?
네. 아니?
뭐지? 뭐야? 아빠 안 보여.
백 번.
백 번 버스야?
네. 아빠, 나 피자 먹는데 피자 먹을 거야.
응? 피자 안 돼. 응. 그럼 유준이가 유준이 돈으로 사와 가서 그러면. 돈 있어?
해야 돼.
그거 왜 사는데?
문어도 되지 만들자.
그럼 오늘은 일단 야끼소바 먹고 다음에 문어 소세지 살 때 사자. 어디가? 뭐하게? 요거트 살까?
어.
양배추 찾아봐.
야,
저기 앞에서부터 다시 찾아보자.
찾았다.
어디?
나 찾았다.
그냥 배추인데 이거는? 아빠 여기 좀 쉴게.
쉬지 마.
왜? 놀고 와. 집에 가게. 엄마 오기 전에. 빵빵 빵빵빵빵.
나 안 기다렸다 말하지 마.
엄마 왔다. 엄마 왔다. 엄마 왔다. 엄마 왔다. 엄마.
뭐 보고 싶었어?
누나, 엄마한테 안아달라 안 해?
한 고절 한 고백.
에이. 엄마랑 아빠랑 우리 짠하자.
짠하자고?
어.
그래.
먹으리다 짠.
짠.
있지?
우리 분,
오.
그렇지. 이거는?
우리 오 분.
오. 참 누가 깎아줬어?
엄마.
아, 들으면 안 돼. 아, 전희준. 여기 밑에 전쟁 났어. 이거 뭐야, 이거? 전쟁 났어, 여기? 가오나시 같은데?
<laughs>
에... 안녕.
엄마, 나 까방한 거 이거는 책 읽어야 되는.
어, 방. 그냥 자자. 책 하나 읽고 잘까? 오, 오늘 멋있는데. 바바에서 도너츠를 사서 먹고 가고 있습니다. 가자. 누구세요? 어. 아무를 대세요. <laughs> 가자. 뭐 어디 갈 건데?
나빠도 못 날려. 또 보고 싶어.
들어가면 맹꽁이 갑자기 이준이한테 오면 어떡해. 빨리 오세요.
깨구리 소녀 빰빠밤 깨구리 소녀 빰빠밤.
그 감기 걸려가지고 병원 갑니다. 병원. 응?
꼭지 벗어보자.
껍질 벗겨보자고?
네.
새가 먹은 거 아니야?
안, 안 먹, 먹, 같이 다 먹을래요.
뭐 맨날 파스타만 먹어.
아빠.
<laughs> 파스타 귀신이야?
네.
<laughs> 오늘 밥 먹고 아빠 나중에 파스타 해줄게. 약속.
갖고 있어.
빙글빙글 돌고. <laughs> 어지럽지? <laughs> 그거 얼마 들어있는데 보자. 그거 왜 들고 간다고? 그걸 계산하게? 그래 그래, 이거 그거 계산해.
뭐 하려고?
계단하려고.
그러니까 카드 줘봐.
북극곰을 살려주세요. 아, 다른 거, 다른 거. 안 돼, 안 돼.
순옥 씨께서 오, 오, 바나나 초록색을 보냈는데? 감사 인사를 한번 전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머니 감사합니다.
엄마 바나나가 근데 초록색인데요?
어, 일부러 안 익은 거 보냈다.
지 잡아 먹은 줄 알겠다 사람들이.
응.
그냥 다 먹으면 어떡해. 아빠 엄마 거 남겨놔야지 체리. 엄마는 포도 주는데.
오. 예쁘게 말하는 거야. 기분 나쁘다고 그렇게 못됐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알았어?
응.
네.
응.
네.
응.
네라고 해야지.
응.
네라고 하는 거야.
네.
조심 조심. 오늘은 캠핑을 왔습니다. 서삼릉 캠핑장. 여기도 엄청 커요.
이거, 이거 애기 조심해.
로사 테라로사.
진짜? 맞아요.
음, 맞아, 크롱이야. 우와, 이건 잘한다. 술 좀 그만 먹고 있어.
안 먹는데요.
좋아하는데.
좀 일단 저렇게 생겼습니다.
나 나는
자, 여기 보고, 여기 보고 한마디 해주세요. 하고 싶은 말 없어? 엄마는요?
아빠 사랑해요.
가만 놔둬요. 엄청 들리죠? 유준아, 너 왜 오리고기 먹을 때마다 자?
우리 여기 불을 피워야 된다, 여보, 그치? 다 불이 있다, 텐트에.
우리 불이 많아서 안 된다, 사주에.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제발.
아빠 마법사 같아.
마법사 같아.
산책할 사람 손! 책 놓고 와.
싫어.
왜? 유나 뭐 선글라스가 이상한데? 이 젠틀몬스터야? 밥이랑 같이 먹어, 유나 이따가. 이 수염이 갑자기 왜 이렇게 났죠? 밥 먹다가?
응, 김을 많이 먹었어요.
지금 캠핑장에서 와서 목욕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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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빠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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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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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비가 보는
<laughs> 무슨 재미야 이제.
이거 누구야?
어. Five little monkey.
저요, 내가 좋아할 거야, 노래.
말내가
Five little junkie jump.
아니, Five little ducks and 시작.
Five little monkey jumping.
뭐, 아, 내가 노래, 내가
알겠어, 미안해, 안 할게.
시작.
빰빠바빰빠 빰빠바빰 말내려때 아 완대 삐부리 아빠 삐지니까 남자.
어, 왜 삐돌이야? 영.